아이, 예쁘다. <laughs>
자.
출장에서 남편이 돌아왔고 오랜만에 영이랑 만났습니다. 인사해? <laughs> 엄마 보고 있네. 아빠 오랜만에 왔어? 어때? 오랜만에 보니까 많이 좀 살쪘어?
조금 쪘다, 영이.
조금 쪘어? 아, 예뻐. 눈인사도 한번 해줘. 그래도 피하지는 않네. <laughs>
그래, 아빠는 초기하다 이제.
아이고, 영이 내려가서 숨었어. 아빠가 <laughs> 낯설어. <laughs> 조금씩 조금씩 적응하자 다시. 안 그래도 오늘 넥카라 저걸로 바꿔가지고 심기가 불편하신 상태인데 아빠까지 와가지고 더 낯설어. 꽃냄새가 좋아? 영이. 아이고, 설마 먹은 거니? 아이고, 앙하면 어떡해. 응, 응, 꽃, 꽃을 먹으면 어떡해. 퇴퇴퇴퇴퇴. 미쳐버려 진짜. 야, 이 꽃잎을 먹으면 어떡해. 냄새가 너무 좋아서 그랬지, 영이. 뭐 꽃에 완전 흥미를 보입니다. 향기가 되게 좋나 봐요. 우리 영이 냄새가. <laughs> 아이, 예쁘다. <laughs>
저기 직접 만들 수도 있는 것 같은데.
한번 보여줄까?
잘 해보시오다.
다나찌모 펫페어 다 둘러보고 왔습니다. 지금 굉장히 다리가 아프고
아까 장난감 경품도 당첨됐잖아.
어, <laughs> 자동으로 막 움직이는 경품도 당첨돼가지고 지금 빨리 영이한테 가고 싶어요.
삼 등짜리.
이제 영이 밥 시간도 곧 다 돼가고.
빨리 밥 주러 갑시다.
어.
견아찌모. 나 오른손에 있다.
여보 여기 있어. <laughs>
오, 입으로 물었다.
어, 진짜? 어, 좋아한다, 좋아한다.
이게 캣닙 들어있는 지금 장난감인데 영희가 엄청 좋아하고 있어요. 흘렸어, 흘렸어.
<laughs>
흘렸어, 흘렸어.
아, 귀여워. 아이, 예뻐. 새로운 장난감이야.
네카라도.
이래서 장난감을 사주나 봐.
네카라도 새로 해가지고
아, 맞아요. 네카라도 새로운 네카라예요. 지금 네카라 실패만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결국에는 그 동물병원 가가지고 샀어요.
저 네카라만 없으면 엄청 재밌게 놀았겠다.
놀 때는 벗겨주려고.
응. 영희가 지금 새 장난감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
제가 삼 등으로 받아온 움직이는 장난감인데 <laughs> 아, 귀여워 죽겠네.
지금 심장이 도근대고 있어, 도근도근. 갑자기 막 뛰쳐내려가더니. 이게 구천 원이었어. 원래는 만 얼마라던데?
만 오천 원.
어.
하는 게 보인다.
어. 좀 이따 영이랑 엄마랑 같이 놀자. 엄마랑 같이 놀자. 오잉, 오잉, 오잉.
오이? 오이? 오이?
벌써 반응을 보여? 트리 치킨 플러스 야채 이게 테이즈에서 주신 거 영이 먹이고 있는데 <gasps> 지금 네 카라에 침, 침이 완전 범벅이 됐어요.
이 깨깨.
아이고 좋아. 아이고 맛있어.
아이고.
와, 침 흘리는 거 보소.
이거 해줘야 돼.
음에. 아이, 잘 먹는다. 음, 기분이가 좋네. 다시 여기 볼까? 이거 한번 여기다가 해볼까? 뿌려볼까? 같은 냄새가 나나? 파우더 칠하듯이. <laughs> 어, 바로 들어가.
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응. 이게 약간 효과 있나 봐, 캣닙 가루가. 어, 냄새 맡다, 냄새 맡다. 우와.
와.
아무튼 이 최고의 선물 박스 이거 받았잖아, 그지?
<laughs> 그치.
어. 이것도 영이가 좀 적응했으면 좋겠어.
영이가 지금 박스 버로우 하는 것 같은데?
지금 핥는 것 같기도. 아, 물어.
<laughs>
<laughs> 귀여워. 지금 놀이 매트 깔고 구매한 도마뱀 장난감 사용하고 있는데 반응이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낯가리는 것 같으면서도 지금 엄청 막 따라다니거든요. 반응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보면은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관절이 다 있어가지고. 아무튼 장난감을 아주 잘 산 것 같아. <laughs> 영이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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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영이 상처가 딱지가 졌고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영이가 저희랑 있으면은 요 침대로 올라와서 자요. 여기 침대가 좀 높아서 화장실에 이불 깔고 계단처럼 벽에를 깔고 여기 밟고 이렇게 침대로 올라옵니다. 이제 영이가 저희한테 많이 적응된 것 같아요.
그리고 영이가 여기가 완전 수술할 때 민 다리가 완전 맨들맨들 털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제 털이 이렇게 자라기 시작했어요. 안 민 곳이랑 비교하면 아직도 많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털이 자라고 있습니다. 어느 순간 털이 다 자라고 상처가 털로 덮여질 날이 오겠지요. 이제 좀 친해졌겠지?
빠르게 말끔하게 하나로 항균의 두통약 게보린, 해열도 게보린.
피하는데? <laughs> 왜 피하는겨? <laughs> 이거 싫어하나 봐.
아니, 아직 안 친해져서 그래. 원래 갖고 오는 장난감보다 커져서 그런 거 아닐까?
원래 꿈틀이는 달려들었는데 얘는. 새로 산 스크래처에 올라갔습니다. 본품 없이 스크래처 리필로만 쓰다가 지금 본품을 사이즈에 맞는 걸 주문해서 시켰습니다. 영이가 처음으로 스크래처에 올라갔고 스크래처 잘 써주길 바래. <laughs> 영이야, 저렇게 쓰는 거래 아빠가. <laughs> 어, 저 뜨뜻이야. 홀리 홀리. 봤어, 첫 뜨뜻? 이제 잘 놉니다. 처음엔 좀 어버버 했는데.